우와, 점심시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없잖아. 나는 오늘 급식 먹기 싫어.
잠깐! 급식이 먹기 싫다고? 급식을 먹으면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있니? 모르겠다면 나 파니가 알려줄게. 친구들은 급식에 치킨, 피자, 햄버거처럼 좋아하는 음식만 나왔으면 좋겠지?
아니, 나는 지금 먹는 급식도 너무 맛있어.
나도. 급식 나오면 남기지 않고 다 먹어.
응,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
하지만 그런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아. 소금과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몸에 안 좋아. 그리고 소화가 잘 되지 않아서 똥이 잘 나오지 않지. 같이 먹는 콜라랑 사이다는 이를 쉽게 상하게 하고 충치가 생기게 해. 이렇게 아프게 되면 병원에 가야겠지?
안 돼! 난 병원 무서워!
하지만 급식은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쏙쏙 넣어 점심에 먹어야 하는 양에 알맞게 제공되기 때문에 친구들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 그래서 급식을 골고루 먹어야지 키가 쑥쑥 자라고 몸도 튼튼해지게 된단다.
아, 급식은 정말 좋은 거구나. 그러면 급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내가 알려줄게. 따라와. 여기는 영양 선생님이 계시는 급식 관리실이야. 영양 선생님께서 밥이나 국수와 같은 곡류, 고기, 생선, 계란, 콩, 채소, 과일, 우유와 같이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식단을 작성하는 곳이지. 그 덕분에 친구들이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거라고. 그럼 영양 선생님이 주시는 급식을 잘 먹어야 어른이 되어서도 튼튼해지겠지. 그럼 그럼. 나처럼 급식을 골고루 먹어야지. <laughs> 여기는 조리실이야. 친구들, 조리실 알지?
응,
급식을 만드는 곳. 맞아. 우리 친구들이 먹는 급식은 신선하고 좋은 식재료로 만들어. 친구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영양 선생님이 매일 아침마다 신선하고 좋은 식재료가 들어왔는지 검사를 하셔. 그리고 그 식재료를 가지고 조리사님들께서 바로 급식을 만들어 주시지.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고 맛있는 급식을 먹을 수 있는 거구나. 맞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나는 급식을 먹을 때 식판이 따뜻했던 적이 많았는데 그건 왜 그런 거야?
그건 식판에 붙어있는 보이지 않는 세균을 없애기 위해 매일매일 세척기에 식판을 넣어 씻고 그 후에 소독까지 하고 있어서 그래. 그래서 친구들이 매일 깨끗한 식판과 숟가락, 젓가락으로 급식을 먹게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우와, 저분들은 신기한 옷을 똑같이 입고 계셔. 바로 조리사님이야. 조리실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소독하고 모자와 앞치마, 장갑, 장화, 마스크까지 착용하시지. 그 덕분에 더욱더 안전하고 위생적인 급식을 먹을 수 있는 거란다. 우와, 머리카락도 안 보여.
맛있는 냄새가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기 봐! 맛있는 음식에서 모락모락 김이 나고 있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따뜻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음식은 보온고에 보관하고 있어. 그리고 매일 새로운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더 맛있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지. 자, 그럼 식생활관으로 가볼까? 자, 친구들이 급식을 먹기까지 영양 선생님부터 조리사님이 얼마나 노력하시는지 알겠지? 그 외에도 좋은 식재료를 키워주시고 운반해주시는 분들까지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급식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야.
나 이제 급식 맛있게 먹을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럼 이번 기회에 급식을 먹을 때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 알아보자. 첫째, 급식을 받기 전에는 손을 꼭 씻고. 둘째, 급식을 받을 때는 줄을 바르게 서고. 셋째, 급식을 먹기 전에는 고맙습니다 감사 인사를 하고. 넷째, 급식을 먹을 때는 콩 싫어 하면서 골라내지 않고 골고루 먹고. 다섯째, 친구들과 장난치지 않고 바르게 앉아서 먹고. 여섯째, 급식을 먹고 난 후에는 잘 먹었습니다 라고 감사 인사를 한 후 식판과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야 해. 참, 아까 이야기한 고맙습니다도 잊지 말고. 자, 오늘 나 파니랑 함께 급식에 대해 배워봤더니 어때?
파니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노력해서 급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앞으로는 꼭 감사 인사를 하고 먹을 거야.
나는 우리가 먹는 급식이 이렇게 좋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늘 남기지 않고 다 먹었던 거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laughs>
나도 앞으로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나오지 않아도 급식을 골고루 먹을 거야.
우리 친구들 모두 훌륭해. 오늘 판이랑 함께 배운 것들 잊지 말고 식사 예절까지 지키면서 앞으로 급식을 맛있게 먹자. 나랑 약속해. 약속!
약속!
학교 급식 바르게 알고 맛있게 먹어요.